77번 보자. 77번 ABC 중 어느 게 문제였니?
C.
C. 자, on the surface of leaves are sent, 이게 돼야 되지. 도치가 돼야지. 혼나야지, 그지?
네.
이건 틀린 거. 자, 그 다음 한 문제 푸는데 한 문제 틀렸네. <laughs> 그거 아니야?
아니에요.
자, 그 다음 보자. 79번은 어떤가? 79번은 C.
C.
보자. 야, 이것도 도치잖아.
네.
전부 다 물구나무서기 시킬까 보다. 이제 도치 틀리면 물구나무서기 시킨다, 이제부터. 자, 80번. 올바른 방향의 벌칙 아닐까? 자, 80번. 두 사람인데.
2번이라 했어.
2번이라고 한 사람이 있고, 또 5번이라고 한 사람도 있고.
5번.
2번은 보자. It followed that the unity of space and the individual personal continuous oneness with it admitted no division of the land into. 이거는 뭐 별로 문제 없어 보이는데, 그것과의 일체성 이런 정도라서. 그 다음에 이거는 왜 was 다음에 about의 목적어 앞으로 나왔고 선행사 없고, 그런데 의문사 같긴 한데 선행사 없다 뭐 이렇게 해서 사실은 관계대명사 왔을 때와 의문사 왔을 때의 자리 문제는 똑같아. About의 목적어 없네, 앞으로 나왔네, 선행사가 없네. 물론 의문사일 때는 이게 what이 아니고 which도 된다는 점이 되긴 하지만, 그래서 자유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에 관한 것인지 뭐 이런 거 어떻게 할까? 자, 그런데 보자. 3번 The probe was to be shared. To share was to survive. And 왜 안 보이냐 이거? 아, 이거네. 그러니까 이게 속기 쉽지. 자, 세계관이지. 나 이건 볼 때마다 나도 이거 그래. 이게 여기 들어가야지. 중국의 인구와 한국 안 되지. 원주민, 미국 원주민의 세계관과 유럽인의 그것. 그래서 이거는 that of가 빠졌지. 그러니까 다음에 보자. 81번.
아니고. 83번 두 명이나 틀렸네. 83번 ABC 중 어느 거? B. 자, 이제부터 그 저기 두 가지가 틀리면 혼내자. 도치. 도치 틀리면 물구나무 30초간 서 있기. 됐지?
못하는
어? 물구나무 못 서면 그러면 무릎 꿇고 손 들고 1시간 서 있기. <laughs> 이런 거.
배워야겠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누구는
물구나무. <laughs> 자, 그 다음 보자. What happened in Kobe suggests that. 자, 이것도 틀린 것 중에 혼나야 될 것이다. suggest 이런 거 나왔을 때 should 쓰냐 안 쓰느냐 문제 틀린 것도 혼나야 되지 않을까? 지금 고베에서 일어난 사실은 시사를 하는데 현실을 보여줄 수도 있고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옳은 게 뭔지를 알려줄 수도 있어. 그지? 뭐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할 수도 있거든. 자, 지진의 위험이 was not taken이 맞지. 진지하게 다뤄주지 않았다. 진지하게 다뤄주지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should를 쓰면 이거는 사실의 진술이 맞지, 그지? 결과를 보니까 아, 이렇게 했던 게 분명하네 라고 사실을 얘기하지. 사실을 진술하기 때문에 그래서 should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또 한 명은 어디 틀렸다고? 둘 다 B? 그 다음 보자. 84번. 85번 해볼게. 85번은 어떻게 되나? 85번 ABC 중 C.
C.
자, lack of gratitude, 감사가 없는 놈이, 없는 거, 주요한 요인이네, 관계에서. 그지? 근데, 여기 봐봐. 동사 이게 버젓이 하나 있잖아. 또 동사가 나올 수 있어? 그리고 설령 이게 동사가 된다 하더라도 문제야. 도대체 얘는 주어가 누구라는 거야? 원형이야? S도 안 붙었고. 그지? relationship이 주어라고 한다 하더라도 말이 안 되지, 그지? 무슨 말인지 됐어? 이해했어? 그러니까 becoming stale. Stale은 김 빠진 맥주라는 의미가 있어. 밋밋해지는 거야. 밋밋해지고 있는 관계에서의 주요한 요인인 거야. 감사를 안 하는 거. 그 나중에 그러잖아. 남녀 관계도 그렇거든. 지나면 당연하게 여기게 되잖아. 그지? 생일 되면 그냥 뭐 선물도 하고 고맙던 말도 안 하고, 그지? 괜히 불평만 하고 뭐 이딴 걸 사왔냐? 막 이러면은 그때부터는 끝이 나야 되는 거지 이제. 자, 그 다음 보자. 87번은 어떻게 되나? 87번은 어느 거 틀렸나?
1번.
1번?
C.
C도 틀렸어? A, C. 자, 그 다음에 stop은 내가 보면서도 설마 틀렸겠나 싶었는데 stop 다음에 to 부정사 쓰면 무슨 뜻이니?
하기 위해.
하기 위해서. 목적어가 아니라 그랬지. Stop은 타동사로 쓰면 명사나 대명사나 아니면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는 거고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쓰지 않는단 말이야.
떨어지겠네.
됐지? 자, 그래서 뭔 얘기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랬어?
진짜 얄밉다.
여행?
열난다 올려.
아, 열난다고?
응. 아, 뛰어서요, 열이. 코로나는 아닙니다. 아니라고!
이마트 갔나?
나 깜짝 놀랬잖아.
문자? 아니, 문자가 아니라.
노홍래한테 온 거?
오,
나한테는 안 오던데.
나한테는 안 오더라고.
엄마한테만 왔던데. 청소년이라고.
나는 왜 오지?
오지 말라 한번
나는 노웅래 차단시켰는데 옛날에 주소, 아, 선생님 주소는 아직도 마포로 해놔서 여기 학원으로 주소를 해놨거든. 이유가 있어가지고. 근데 차단해놨어.
우리 엄마도 차단하겠다.
나 노홍래 봤어 저번에.
귀찮아.
왜?
그 학교 갔다 오다가 공덕성당 그 앞쪽에 지나가는데 노홍래가
아,
나중에 들으면 재밌겠다. 너무
들어가 유튜브.
Stop 다음에 ing가 오면 뭐 하는 것을 뭐래. 그래서 커플은 돌보기 위해서 멈춰? 아니잖아. 돌보는 걸 멈추지. 무지 몽매한 놈. 자, 그 다음에 87번은 아까 1번 쓴 사람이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한 명 들었는데?
한 명 틀렸어? 어, 그러네. Marry는 쓰는 법이 두 가지다. 우리가 marry her 이렇게 쓰든가 marry him 이렇게 쓰지, 그지? 여기 with 쓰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with 쓰는 거 틀린다고 했지, 그지? 자, 이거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있고, 그런데 marry가 이때도 타동사, marry는 타동사야. 근데 marry her to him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이때는 결혼을 시키다라는 뜻이 돼. 그녀를 그에게 결혼시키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수동이 되면 어떻게 돼? She was married to him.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래서 be married to 형태가 나올 수가 있는 거야. 됐지? 전치사 있다고 틀렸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그런데 1번까지 오는 거는 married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 수동으로 쓴 거 보면 타동사는 맞으니까 틀리지 않을 수도 있는 가능성을 생각해야 되거든. 다른 것을 봐야 되죠. 자, hold의 목적어 앞으로 나왔고 선행사가 없으니 what 좋아 보이고 because all the people who had been killed by, 이거 봐.
관계사절은 이 명사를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없는 거야. 흡수될 거고. Older people 끝났잖아. 간단한 걸 틀려. 목 졸아서 막 흔들어야 돼, 이렇게. 자, 그 다음 88번. 쌍팔. 자, 해보자.
4번.
4번. 둘 다. Suggest 다음에 ing 쓰는 거는 기본 아닌가? 메가패스 SS 두 개 아닌가?
그,
그지? Stop하고 suggest잖아. Suggest. 너희는 지금 메가패스 두 개를 틀린가?
대박.
혜진쌤한테 전화해서 항의해야 되겠다. 이것도 메가패스도 모르고. 연우는 뭐 항의할 대상은 아니고, 연우는 내 책입니다. 그때 머릿속에 박히게 그냥 못 박듯이 박아서 새겨줬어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거는 문제가 잘못돼 있어, 사실은. 1번이거든. 그지? 여기 봐. 1500년대까지는 아니었다. 그지? 근데 여기 봐보자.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시제가 안 맞지? 여기 did가 들어갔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좀 이상하게 됐지, 그지? 자, 그래서 답이 1번이야. 그렇지만 도치 문제를 틀었으니까 물구나무 서기 30초씩. 자, 대충 여기까지 합시다. 자.